네, 마이너스 80kg과 플러스 80kg 통합 체급이고요. 플러스 80kg은 우리에게 방구석 보디빌딩으로 잘 알려져 있는 정재원 선수 단독으로 출전했기 때문에 일단은 통합 체급 심사로 진행이 됩니다.
152번 선수, 151번 선수
좌측에 있는 5명의 선수가 마이너스 80kg 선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좌측부터 149번 박진홍 선수, 151번 김두환 선수, 152번 김기현 선수, 153번 이재웅 선수, 150번 전윤협 선수, 50, 우측 끝에 155번 정지원 선수입니다. 자, front lat spread. 정지원 선수가 확실히 우측 끝에 있는 UNF 때보다 월등히 커진 사이즈를 준비를 했다고 여러분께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플러스 80이라는 게 사실 내추럴 보디빌딩에서 쉬운 부분이 아닌데, 물론 이제 정지원 선수가 가지고 있는 다이어트의 강도를 끝까지 뽑아냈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보기 드문 큰 매스감을 준비해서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는 김기현 선수죠. 장신의 선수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마이너스 80에서 컨디셔닝을 가장 잘 잡고 나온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그 우측에 있는 황금색 팬츠를 입은 선수죠. 마이너스 80 선수들 확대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 두 명의 선수가 퍼스트 콜에서 중앙의 자리를 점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Side tricep.
자, side tricep입니다. 자, 마이너스 80 체급 top2. 다이어트의 강도는 근소하게 우세하고 있는 빨간색 트렁크의 김기현 선수죠.
Abdominal and thigh.
자, 황금색 트렁크의 이재용 선수는 체형적인 부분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Most muscular. 161번.